지금 이곳은 방콕의 씰롬 지역인데요. 제가 지금 MBK 쇼핑몰을 쇼핑을 다녀왔어요. 그래서 필요한 시계도 사고 신발도 하나 사고 또 이런 머리핀 있죠? 깜찍한 머리핀이 팔길래 잔머리가 많아서 여러 개 샀습니다. 그리고 밖으로 나와서 이제 다른 쇼핑몰을 구경을 할까 아니면은 이런 street shop들을 이제 구경할까 지금 고민이고 있는데 일단 조금 힘들어서 잠깐 앉았습니다. 볼 게 엄청 많아요. 역시 해외여행은 쇼핑과 맛집. 저는 술을 못 마시기 때문에 맛집 가고 또 카페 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공원 같은 데 가서 산책하고 여러 가지 정보를 블로그를 써서 한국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태국에 5개월 동안 있으면서 많은 맛집들, 그리고 로컬 맛집 있죠. 되게 소문나지 않은 곳들을 많이 알고 있어요. 다음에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 DM으로 알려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저녁에 제가 파타야로 떠날 건데요. 이제 파타야에 제가 이제 묵고 있는 콘도가 있어요. 그곳으로 이동을 해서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